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남구청에서 있었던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남구청 소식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남구청이 고독사 예방 지원 사업을 본격 시행합니다. 남구청은 지역 전체 세대의 삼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오만 사천여 세대가 일 인 가구로 나타남에 따라 이들 일 인 가구들을 대상으로 사회적 고립 또는 고독사 위기 가구를 발굴한 뒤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남구청은 해당 가구 주민들을 상대로 정기적으로 대면 또는 비대면으로 안부를 확인하고 생필품을 전달하는 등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남구청이 지난 이십칠 일 돌봄 사각지대 예방을 위한 AI 안부든든 서비스 업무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 서비스는 사회적으로 고립된 가구의 안전을 스물네 시간 비대면으로 실시간 모니터링하며 위급한 상황이 감지될 경우 즉시 현장에 출동해 대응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남구청과 한국전력공사, 에스케이텔레콤, 재단법인 행복커넥트는 이달부터 위기가구 백사십 가구를 선정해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울산에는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군이 물자 창고와 더불어 약탈한 물건들을 보관했던 동굴이 있습니다. 아픈 역사를 뒤로하고 관광지로 탈바꿈한 이 동굴은 이제 사계절 내내 많은 방문객들이 찾아올 정도로 관광 명소가 됐다고 합니다. 라경훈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관광객들이 저마다 모여 기념사진을 찍고 오순도순 이야기하며 추억을 남기기 바쁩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이곳은 태화강동굴피아. 이곳에는 사실 과거 아픈 추억이 서려 있습니다. 이 동굴은 천구백사십 년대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군의 군사물자 창고로 이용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군이 약탈한 물건들을 보관하기도 했고 이후에는 주막과 무속인 굿당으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남구청이 이 동굴을 정비해 태화강 동굴피아라는 이름으로 개장했고 현재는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유명 관광명소로 거듭났습니다.
아이들 그 역사 공부도 좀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단합도 할 수 있고 날씨도 좋은데다가 아이들 마음도 너무 지금 기쁜 거예요. 저는 뭐 얘들 기뻐하는 거 보니까 저도 너무 좋고.
방학 동안에 한번 와보려고 계획했던 곳이라 근데 생각보다 제가 모르는 이제 시설들도 많고 또 유익한 점들이 많아가지고 오길 잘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동굴이라는 장소는 특히 여름 피서지로 잘 알려져 있지만 울산의 역사와 문화가 공존함과 동시에 해마다 새로운 콘텐츠들이 등장하면서 사계절 내내 관광객들의 발걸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지난해 대비하여 관광객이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되었고 또 도심 속의 동굴로서 사계절 많은 관광객이 찾고 있습니다. 새로운 콘텐츠를 시설하여서 많은 관광객이 또 오셔서 즐길 수 있도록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픈 역사를 뒤로하고 재탄생한 태화강 동굴피아. 과거의 역사와 현재의 추억이 공존하는 이 동굴은 이제 유명 관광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JCN 뉴스 라경훈입니다.
남구청이 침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우수 유출 저감 시설을 설치합니다. 총 사업비 백구십사억 원이 투입되는 이번 사업은 남구 정골저수지 일원의 저류 용량을 증가시켜 예측이 어려운 기후변화로 인한 집중호우 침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번 사업은 오는 사월 설계 용역을 시작으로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설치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남구청이 지역 최초로 나눔 천사 기금을 활용해 저소득층 청년들에게 취업 면접 수당을 지원합니다. 지원금은 일 회당 이십만 원으로 삼월부터 취업을 위해 면접에 응시하는 십팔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의 남구의 주소지를 둔 저소득층 청년에게 지급됩니다. 청년 면접수당은 각 주소지 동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하면 됩니다. 남구청은 지난 이십육 일 주택가 주차난 해결을 위해서 내 집 주차장 갖기 사업 신청을 연내 열다섯 가구에 대해서 선착순으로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내 집 주차장 갖기 사업은 단독주택과 공동주택 또는 복합용도 건축물 등의 담장 또는 대문을 철거하고 주차장을 확보하는 소유자에게 남구청에서 주차장 설비비 일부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담장 및 대문 철거, 보조 대문 설치, 주차면 확보 등 설치 조건에 따라서 최대 삼백만 원이 지원되며 조성된 주차장은 최소 오 년간 주차장으로 이용해야 됩니다. 신청 방법은 남구청 교통행정과로 전화 문의 또는 방문하면 됩니다. 남구청은 지난 이십삼 일 태화강 국가정원 삼 호지구 잔디원에서 달집을 태우며 풍년을 기원하는 정월대보름 세시풍속 재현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연날리기, 제기차기, 윷놀이 등 전통 민속놀이 체험 등으로 진행됐으며 오후 다섯 시에는 개회식과 함께 축하 공연과 달집 태우기, 줄다리기 등의 행사가 다채롭게 진행됐습니다. 이 밖에도 어묵과 떡 등 먹거리 나눔과 공예품, 플리마켓 등 지역 골목 상권 활성화를 위한 부스도 마련됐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남구 여성내일 이음센터는 지난 이십육 일 여성 친화기업 환경 개선 사업으로 여성 편의시설인 여성휴게실과 수유실 신규 설치하는 것을 비롯해 여자 화장실을 리모델링하고 파우더룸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남구 수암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지난 이십칠 일 관내 취약계층 독거 어르신 가구를 찾아서 안부도 확인하고 청소와 정리수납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남구청은 미세먼지 간이 측정기 무료 대여 서비스를 실시한다고 밝히고 올해는 공사장 인근 주민들을 대상으로 기기를 우선 대여합니다. 대여 기간은 이박 삼일로 신청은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남구청 환경관리과로 전화 및 방문 접수하면 됩니다. 남구 치매안심센터는 삼월 사일부터 치매 환자를 위한 쉼터 프로그램 기억 체험 쉼터를 무료로 운영합니다. 지난해 참여가 불가능했던 장기 요양 서비스를 이용하는 장기 요양 오 등급인 치매 환자도 프로그램 참여가 가능하며 신청은 남구보건소 치매안심센터로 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남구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